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따맘마입니다. 오늘은 시드니에 있는 display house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단지 내 지도인데요. 첫 번째 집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입니다. 현관 보이시고 들어가자마자 여기 안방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안방인가? 게스트하우스가, guest room 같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실 있고 변기 이렇게 여기 또 보시면 벽장 있습니다. 쭉 통로를 돌아가시면은 왼쪽으로 돌면은 또 벽장이 있고요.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 여기 또 벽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도 있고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딱 방을 나가면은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 공부방이, 공부방 같네요. Study room이라고 하죠. 이렇게 study room 있습니다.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방이 있고 벽장 있고 벽장 안에 열어볼게요. 예, 옷걸이도 있고 위에 물건 얹어 놓는 선반도 있습니다. 이렇게 벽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나가면 어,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큽니다. 이렇게 샤워하는 데 있고요. 이렇게 bathtub 있고 세면대 있습니다. 세면대. 그리고 딱 또 나가면 또 방이 하나 있네요. 방 많네 이 집에. 예, 침대 있고 벽장 있고. 자, 복도를 걸어갑니다. 아까 그 study room 지나서 이렇게 가면은 오른쪽에 예, 차고입니다. Garage. 차 두 대, 큰 차 두 대 들어갈 수 있을 정도고, 차고에서 도, 바로 들어와서 아, 심해려 화장실입니다. Toilet 손 씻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도 크니까 좋네요 아주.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여기 세탁기 놓고 여기 빨래 하는 데입니다. 요 문 열고 나가서 빨래 하-, 넣을 수 있겠죠? 자, garage에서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짜자자잔, 이야, 널찍한 kitchen입니다. Kitchen. 와, kitchen 좋다. 아주 큼지막하고 시원하게 잘 만들었네. 이렇게 이야, 예쁘다. 가스, 가스 스토브네요. 여기도 이제 팬트리가 있는데 여기다가 뭐 빈 그릇이나 음식 같은 거 보관하면 되겠죠? 팬트리 있고, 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시어터 있습니다. 시어터. 여기서 식구들이 모여가지고 영화 보는 데죠. 어따, 잘 해놨네. 그리고 여기 딱 보면은 이제 앞에 바깥에 자, 풍경 좋죠? 잔디가 시원하게 잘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소파 갖다 놓고 티비 보고, 예, 손님도 만나서 놀고, 예, 전등이 예쁘네요. 전등이 아주 깔끔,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제 여기 큰 식탁이 있습니다. 키친 바로 앞에 이렇게 큰 식탁이 있고, 큰 식탁이 있고, 저 코너에도 예쁘게 장식품이 있네요. 해놓고 여기도 이제 바깥에 또 식당이 있습니다. 주로 요즘 바깥에서 식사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집안의 냄새도 안 배기고 좋으니까 이렇게 바깥에 식사합니다. 아주 예쁜 집입니다. 예, 저는 두 번째 집으로 가볼게요. 예, 두 번째 집은 이 층 집입니다. 이 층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이 있고요. 큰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현관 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예, 벽난로도 있고 예쁘네. 손님용, 손님용 이제 식탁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손님 오면 밥 먹죠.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키친 있습니다. 키친. 키친 이렇게 있고, 여기서 아주머니가 요리를 준비하시면서 식구들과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식구들 여기 앉아서 밥을 먹고요. 이렇게 밥을 먹고, 여기도 벽난로가 역시 양쪽으로 뚫려 있습니다. 밥을 먹고 이제 식구들이 밥 먹고 이렇게 앉아서 커피도 앉아 마시고, 또 바깥에서 이제 분수, 분수 보이죠? 저기 멀리 분수들을 보면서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 어땠니? 뭐 이렇게 얘기하죠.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 여기도 다시 현관이 나옵니다. 이렇게 돌면은, 예, 여기 식구들끼리 모여서 티비 보고 노는 곳이네요. 아, 널찍하고 좋습니다. 여기.
가든도 아주 예쁘게 돼 있습니다. 딱 들어가면은 어, 화장실이 여기 화장실만 따로 돼 있습니다. 여기 loo라고 하죠. Loo. 변기 있는데, 예, 널찍한 욕조가 있습니다. 샤워도 있고. 자, 거울 보이시죠? 두 명이서 같이 손 씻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화장실 나가겠습니다. 자, 벽에 큰 옷장이 있습니다. 예, 오른쪽엔 또 방이 있네요. 방 보이시죠? 방에 문이 두 개나 있어요. 아, 이거는 이 방에 옷장이구나. 예, 이 방 옷장 큽니다. 이렇게 옷장이 크죠? 디귿자로 돼 있고. 자, 이 방 나가 보겠습니다. 방을 딱 나가니까 또 옆에 또 방이 있네요. 이 방은, 예, 이 방도 크고 좋습니다. 침대 있고 벽장 있고. 또 방 나갈게요. 방을 나가니까 또 방이 있네. 예, 이 방은 조금 넓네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또 방을 나가볼게요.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In fact, for many of us, it's still the greatest place to work. H I A members, like Masterton, have helped families realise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장식품 놔놓은 데 있고, 이 층에 싹 올라가면은 어떤 예쁜 집일까요? 어떤 예쁜 집이 나올까요? 봅시다. 예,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와, 안방이다. 안방. 엄청 크다. 엄청 큰 안방이야. 야, 보이시죠? 안방입니다, 이게. 으아, 좋네, 좋아. 이 정도 안방에 자야죠. 좋죠? 막 자다가 축구도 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탁구도 치고 여기 여기 탁구 대놓고 탁구 쳐도 되고 당구 쳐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베란다 널찍하게 보이시죠? 안방에 화장실에 있네요. 와, 화장실도 좋다. 널찍합니다, 아주. 샤워인도 있고 손 씻고, 그리고 바깥에 풍경 보면서 목욕도 하고 또 손 씻고, 먹었으면 싸야죠. 똥도 싸고 씨야도 싸고. 그래가지고 탁 나가니까 어, 또 계단이 있네? 어, 다락방인가? 너무 예쁘다. 여기 살짝 다락같이 계단을 한 네 칸 올라가면은 엄청 큰 옷방이 나옵니다. 여기가 다 옷방이네. 이야, 천창도 뚫려있고 너무 예뻐요. 와, 좋다.
예, 이렇게 예쁜 집을 구경했습니다. 그럼 또 다음 집 구경하겠습니다. 다음 집은 일 층 집입니다. 일 층 집 가보, 가보겠게요. 아, 멋있다. 이런 거. 약간 시멘트인데도 쇠 분위기 나네요. 타일인데 약간 메탈 느낌이 나죠. 들어가 볼게요. Hello. 딱 들어가면 여기 처음에 방이 있네요. 들어가자마자 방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하는 데가 아주 크고 좋습니다. 와, 이 집은 메탈 느낌, 메탈 느낌을 살렸네요. 여기 예, walk-in wardrobe 있습니다. 옷 많이 걸 수 있고 쭉 가면은 살짝 계단이 있습니다. 두 칸. 그리고 여기 theater가 있습니다. Theater. 영화 보이는 곳이죠. 이렇게 영화도 보고 바깥에서 또 영, 손님 만나서 커피도 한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벽 딱 지나면은 아, 널찍하게 티비 보는 곳이 있네요. 벽난로도 있고 티비도 봅니다. 여기서. 여기서도 하, 밥도 한, 밥도 먹어야죠. 야, 멋있다 이런 거. 와, 이 집 메탈릭하다 진짜. 와, 예쁘다. 식탁 큰 거 보이죠? 이렇게 식탁 바로 앞에 이제 이렇게 큰 부엌이 있습니다. 와, 이거 island 보십시오. 무지하게 길다. 부엌인데 이렇게 아주 심플하고 아주 큼지막하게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서 뭐 잡다 잡다한 물건 같이 쌓아놓은 데 같습니다. 이렇게 벽, 문도 달려 있으니까 지저분한 거 만들 때 좋죠. 이렇게 냉장고 있고 이렇게 kitchen 있습니다. 자, kitchen 옆에 또 이제 벽을 따라서 가면은 어, 이게 벽장이 있고 또 벽장 있는 방이 나옵니다. 이렇게 아, 공부방 데스크가 딱 붙어 있군요. 빌트인 데스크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예, 보시면 화장실 있고, 아니지, 세탁실이네. 세탁실. 세탁실 있고 여기 세탁기 놓고 바깥으로 나가서 빨래 널고 세탁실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볼까요? 옆에 아, 화장실 있네요. 화장실 좋습니다. 이렇게 넓습니다. 이렇게 또 문 뒤에 샤워실도, 샤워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와, 방 예쁘다. 멋있네요. 이렇게 방 있죠? 나가볼게요.
Kitchen을 지나서 다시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나갈게요. 예, 이 집은 작은 집이네요. 여기 아, 또 방이 있네요. 화장실 있고 간단하게 응가 싸고 손 씻는 화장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역시 벽장 있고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어? 뭐야? 여기는 garage인데 garage에다가 이렇게 kitchen 놔뒀어요. 그러면 냄새 안 나고 좋겠네요. 뭐 냄새 나는 고기 구울 때 garage 문 열어놓고 여기다가 고기 구우면 냄새도 안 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이렇게 second kitchen 있는 집이 많습니다. 나가볼게요. 이 층 집에 다시 왔습니다. 딴 이 층 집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문 잠겼습니다. 딴 집에 가, 가볼게요.